자, 방어 landing 5, 60, 평균 5, 60cm.
야, 이거 제일 작은 거.
오케이. 자, 지깅고스트 팀에서 왔습니다. 1빠따. 오케이. Release 매너 낚시. 손맛 실컷 보시고 바로 릴리즈. 이미 많이 치었습니다. 고기는 많이 잡았습니다. 예, 오, drop봉. Oh my god. 자, landing. 예. 사장님, 제가 배를 상당히 깨끗이 관리하는 선장이거든요. 이거 바닥에 이런 저 피 같은 거 싫어하는데, 사장님, 이거 제가 붉은 배 흰색으로 칠해 놓은 거 보면 안 보여요, 사장님? 저는 붉은 색깔을 보면요, 오금을 저리거든요. 지금 하얀색 예, 엄청나게 깨끗한 그 요트랑 똑같은 배 빨간 피가 난자 당했습니다. 지금 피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의 배였는데 피가 바닥에 묻혀지면서. 오케이. 오케이. 지깅고스트 팀에서 왔습니다. 자, 극한의 손맛을 위해서, 자, 볼락 rod 같습니다. 이거는.
저거 갖고 방어 부시를 다 꺼내요.
예. 볼락 rod다, 이거. Egging rod보다 한 2배는 얇아 보이는데. 형님, 볼락 rod죠, 그거.
아니요, 이거 SLJ라고.
무슨, 이게요?
슈퍼라이트 jigging rod래, jigging rod. 일종의, 예, 제일 가는 jigging rod.
진짜요?
이 뜰채 떼야 되겠다. 야, 이거.
예.
목줄 잡고 들어봉해봐.
예. 제가 뜰채 뜰게요. 너무 많이 잡혀서 뜰채로 안 되겠어요. 사장님, 저 뒤에 분보다 젊으신 거 아니에요?
잠시만요, 이거 목줄 잡고.
사장님, 저 맨 뒤에 분보다 젊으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러면 적당히 하시죠, 사장님. 사장님, 좀, 제가,
예, 예.
저 뒤에 뜰채, 와, 손 다치는데. 일단은 사장님 거 먼저 해줄게요. 잠깐만요. 손 다칠 수도 있으니까. 자, 지깅고스트.
끝내주나? 아, 개재밌겠다, 저거.
지깅고스트 팀 오늘 첫 출조 6월 25일 탐사 나왔습니다. 잘 잤습니다. 아무 때나 대줘도 막 잤습니다. 자, 포항 지금철에 알맞는 rod를 갖고 왔습니다.
이거는 보통 낚시방에서 8,000원에 파는 그런 로드 같습니다.
동재형한테 한마디 해라. 보고 있나, 안세민?
보통 아무 낚시방이나 파는 그 8,000원짜리 그런 로드 갖고 낚시하는 그 느낌. 오케이. 야, 이거 아동용 같은데? 이거 바트 길이가 보니까 아동용 로드 갖고 오신 것 같습니다. 우와, 릴리즈.
아, 바로 받았네.
완벽한 매너 낚시. 지깅고스트 팀.
아, 좋아. 손맛 다 보고, 방생.
예, 예. 와, 진짜 이거 로드 아동용 아니에요?
요 앞에서 방생.
그죠? 와, 씨. 그래도 딱, 이럴 때는요, 그 popping 때로 하면 절단 나는 거 알죠? 손맛 없어서 좌절하거든요. 그런 로드로 하셔야 돼요. 자, 지깅고스트 팀.
야, 세민이 형한테 한마디 해라.
보고 있습니까, 형님?
자, 오늘 포항권 수준에 맞춰서 로드 세팅해가지고 그냥 손맛 보러 오셨습니다. 지깅고스트 팀.
어, 아니다, 자연아.
자, 오케이.
아, 자연아, 그거 아니다. 더블 히트. 그래, 그거지. 드랙 좀 더 잡아보라.
랜딩. 오케이. 일단은 5, 60cm라서 손맛은 나름 줍니다. 대물보다 이제 장점은
어, 진짜.
예, 자주 손맛을 보고 수 있다. 오케이. 똥똥하다. 오케이. 자. 오케이. 이야, 릴리즈. 강제 릴리즈 해주려고 그러는데.
아니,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예, 바로 보내주겠습니다. 예.
이 친구들 지금 저만은
지깅고스트 팀. 예.
자연 이디트가.
끝장났다. 와. 자, 지깅고스트 팀. 팀 지깅고스트. 오케이.
오, 좋아요, 좋아.
디자이너가 굉장히 센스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
에이, 형님.
Release.
많이 했는데, 뭐.
Release. 거의 하이 클래스인데요. 하이 클래스인데 거의. 이야, 드랙. 이야, 드랙 풀리는 소리. 드랙 째는 소리. 드랙 타 들어가는 소리. 이거, 지금 여기는 멕시코인 것인가? 우와, 씨. 자, 드랙 타 들어가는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멕시코에 가야만 날 수 있는 이 소리. Oh my god. 방금 30초간 드랙 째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고기가 힘이 빠졌는지 소강 상태. 드랙 째는 소리로 인해서 제가 달려왔습니다. 자, 지깅고스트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진짜 잘 잡으시네.
이야.
야, 이거 좀 사이즈가 작년에 참치를 두 마리 잡았어.
랜딩. 와, 엄청난 힘을 쓰고 있습니다. 자, 6월 25일. 6월 25일부터 7월 중순까지는 포항권에서 요런 게 잡히는데 그 수준에 맞는 로드를 가져오셔야 됩니다. 그러면 엄청난 손맛을 즐길 수 있죠. 이야오. 드롭봉 되겠어요? 안 돼. 오케이. 풀어주실래요? 예. 예. 지깅고스트 팀에서 왔습니다. 예. 자, 여기가 멕시코인 것인가? 자, 오케이. 자, 엄청난 손맛을 즐기고 계십니다. 자, 수준에 맞는 그 로드를 갖고 오시면 굉장히 큰 도파민 분비를 야기시킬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지깅고스트 팀. 한번 라인으로 들어볼게요. 네, 뜰채. 터질 것 같았어요. 오!